안녕하세요. 아영쌤입니다. 현재 중국어를 배우고 계시는 분들 혹은 앞으로 중국어를 배울 예정이다 아니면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중국어 독학 컨텐츠를 한번 열어보았는데요. 오늘의 첫 시작은 중국어의 꽃이죠. 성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중국어는 네 가지의 성조가 있습니다. 음의 높낮이에 따라서 각각 1성, 2성, 3성, 4성, 1, 2, 3, 4를 붙여서 얘기를 하는데요. 바로 1성 먼저 배워볼게요. 1성은 그냥 막대기 쭉 끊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라고 쭉 흔들림 없이 뻗는 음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가장 발음하기 쉬운 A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게 바로 1성입니다. 어떻게 발음하느냐? 여러분 요거는요 포인트가 있어요. 1성이다 라고 해서 막무가내로 음을 높이시면 안 돼요. 나는 평소에 이 톤으로 말하고 있다 라고 하면 지금 내가 말하는 톤에 한 반음 정도 혹은 한음 정도만 올려서 아 요렇게 차이가 들리시나요? 저는 지금 이 톤으로 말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보고 1성을 말하라 라고 하면 아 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따라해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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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면 안 돼요. 아, 요게 1성 끝. 자, 2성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2성은 말 그대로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음이라서 얘도 마찬가지로 훅 올라가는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얘도 A를 한번 넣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요건 여러분 또 하나의 팁이 있어요. 이성은 조금 발음하기 힘든 성조 중에 하나인데요. 이성 하실 때는 누가 내 이름을 불렀을 때 대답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한국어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 아영아 불렀을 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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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되시죠 여러분? 다시 왜, 왜, 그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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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일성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아, 이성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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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삼성 가볼게요. 사실 삼성 때문에 많이 애를 먹어 하시는데 요렇게 V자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얘도 A를 한번 넣어보면 요게 삼성입니다. 삼성은 여러분 요게 포인트예요. 요렇게 꺾이는 요 부분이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꺾어주셔야 되는데 어디까지 꺾느냐? 약간 투턱 만든다 생각하시고 여기까지 내려가 주셔야 돼요. 그래서 반반 나눠서 가볼게요. 첫 번째로 내려가는 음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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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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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걸 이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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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이걸 많이 연습했다라고 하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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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셔도 되는데 처음엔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고개까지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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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훨씬 쉽거든요. 아, 이게 삼성입니다. 마지막 사성 보겠습니다. 사성은 이성과 정반대로 떨어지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 모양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얘도 A 한번 붙여보면 요게 사성입니다. 은근히 사성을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냥 누가 꼬집었다 생각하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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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성이에요. 아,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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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보다 좀 톤이 높으신 분이라면 아가 되겠고, 저보다 톤이 낮다면 아, 아가 되겠죠. 어찌됐든 이건 다 상대적인 거니까 성조는요. 그래서 사성은 어떻게 말한다? 아. 일성은 아, 이성, 아, 삼성, 아, 사성, 아. 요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조를 꼭 알아야 되느냐? 사실 근데 이거는 조금 의견이 갈리는 게 성조를 정확하게 발음하면 조금 멋있어 보이긴 해요. 근데 성조가 없어도 앞뒤 단어의 흐름에 따라서 그 사람들은 그 단어의 뜻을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어머니 성조 굉장히 형편없었어요. 우리 엄마가 보진 않겠죠, 이 채널을. 자, 굉장히 형편없었는데도 다 소통하고 다니셨거든요. 저보다 오히려 흥정 잘하고 그러고 다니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중국어는 노래에 그 성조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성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잘하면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중국어 잘한다는 소리를 듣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복습하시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성, 아, 2성, 아, 3성, 아, 4성, 아, 이렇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